네, 숲마실입니다. 지금 저희 숲마실에는 이 꽃이 지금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소나무 숲으로 들린 그런 숲마실인데요. 그 숲마실 한 자락에 이 꽃이 가을을 대변하듯이 아주 아름답게 피고 있습니다. 바로 산국이죠. 이 산국은 들국화의 한 종류죠. 특히 이때쯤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우리나라의 전산화를 수놓는 그런 아름다운 꽃이자 또 향기로운 꽃입니다. 지금 제가 꽃 앞에 있는데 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토종벌들이라든지 나비들이 많이 꽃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이 산국은 특히 소종이나 해열 이런 쪽에 상당히 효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보통 옛날에 우리 스님들께서 어, 이 산국을 채취를 해서 어, 베개 속, 그러니까 머리맡에 이렇게 두고 있다든지 또 베개 속을 해서 베개 속 위에 이렇게 잠을 청하면은 숙면을 이룰 수 있다 해서 많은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뭐 불면증에 좀 이렇게 시달리시는 분들, 잠이, 잠을 못 이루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런 산국을, 요 꽃을 채취해서 베개 속에 넣고 주무시는 것도 하나의 민간요법이 되겠습니다. 이 산국은 어린 순은 나물로도 먹을 수 있고요. 어, 꽃을 이용해서 차로 드셔도 상당히 향기롭고 좋습니다. 국화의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죠. 또 산국도 있고 감국도 있고 다양한 국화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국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자생하는 어, 토종 국화죠. 어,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정감이 있어 보입니다.
어, 특히 그 소나무 숲하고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꽃입니다. 그러니까 산성 토양에서도 잘 자란 그런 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주 향기가 진하고 꽃도 이쁘고 효능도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 그런 산국입니다. 이렇듯 우리나라에도 이런 훌륭한 자생, 야생 식물과 꽃들이 많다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조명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가을이 접어드는 숲마실에서 자생하고 있는 산국을 보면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